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2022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영어 모의고사 35번째 고개입니다. <laughs> 여기까지 달려오느냐고 수고했어요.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죠? 네. 35번 이거 결론부터 얘기하면요. 이 친구 출제되면 쉬워요. 쉬워. <laughs> 어법 문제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어. 물론 어법 설명, 포인트는 설명하겠지만 어법 문제 확률 낮아. 다만 단어는 얼마든지 바꿔치기 할 수 있으니까 단어 꼭 잘 외우고 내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도만 봐도 돼. 알겠죠? 한번 같이 보자. 글이 짧아요. 원래 글이 짧아. 왜냐면 이게 무관한 문장 골라내기 문제였기 때문에 그 문장 하나 빼가지고 보통 다른 지문보다 한 문장이 짧아. 부담은 없어. 알겠지? 아, 그리고 글 전체 내용부터 먼저 얘기해주면 여러분들 호텔업 있잖아. 호텔업. 여기는 hospitality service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호텔 관련된 분야, 그런 관광 분야에서 뭐를 사용하는 건 이제 휴대전화 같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이라는 이런 기술을 이렇게 채택, 받아들여서 서비스의 품질, 소비자의 경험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내용이야. 아, 너무 당연하지 않아요? 우리 옛날부터 휴대폰으로 호텔 예약했잖아요. 그렇죠? 갑니다. The fast-paced evolution of information and communication technologies, or ICTs, has radically transformed the dynamics and business models of the tourism and hospitality industry. 아유, 말만 그럴듯해. 보자고. 여러분, pace는 속도, 걸음 속도라는 명사고 거기다 D 붙여서 속도의 이렇게 해석하면 돼. 굳이 수동으로 해석하지 마세요. 속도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빠른 속도의 변화 혹은 진화. 누가 빨리 변했니? 뒤에 나오죠. 정보, 통신 기술. 휴대전화 생각나지, 그죠? 이런 변화가 있잖아. 동사 나와야겠네. Has radically. Radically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 뜻. 그지? 근본적으로 뿌리째 뽑아버리는 거야. 뿌리 근자를 쓰는 거잖아요. 그지? 근데 그게 조금 의역을 하면 아주 과격하게, 아주 급진적으로 이런 뜻이 있어요. 아주 빠르게 바꿨다. 변형시켰다. 뭐를? 다이내믹, 역동적인 거라고 하지 말고 역학의 역학. 어떤 어떤 요소들이 어떻게 맞아떨어져서 굴러가느냐, 어떻게 굴러가느냐, 이걸 dynamics라고 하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 사업 모델이야. 즉 어떤 걸 이용해서 돈 벌어 먹느냐, 이걸 바꿔버렸다는 거지. 특히 어디에서? Tourism, 관광하고 있잖아. Hospitality industry니까 hospitality 산업인데 그냥 호텔 산업이라고 하면 돼. 알겠지? 좋았어. 야, 경희대학교에 hospitality 학과 있잖아. 호텔 학과야. 이름만 바꾼 거야. 호텔 학과 좀 없어 보이니까. 그지? 갑니다. 이 점이, 다시 말한 이 점은 누구냐? 아니, 기술이 바뀌었다며.
그래서 여기를 이런 산업을 바꿨다며. 이게 this예요. 이게 leads to 어디로 이끈다? 무엇을 이야기한다? 새로운 수준과 새로운 형태의 competitiveness래. competitiveness, 경쟁력을 만듭니다. 그죠? 누구 사이에서? 서비스 provider, 서비스 제공자. 그러니까 호텔들이나 아니면 관광지에 있는 업소들 운영하는 사람들이겠지, 그지? 아무튼 서비스 제공자들 사이에. 그런 다음에 뭐해요? 아까 서술은 누구였어? leads. 여기도 transforms. 병렬. 아, 그치? 그런 다음에 이게 뭐 하냐면 바꿔요. 이제는 서비스 업자가 바뀌니까 당연히 고객의 경험이 바뀌겠죠. 당연한 소리죠. 고객의 경험이 바뀝니다. 이런 서비스를 통하여. 당연한 소리 아닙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내용 되게 쉽다니까요. 그래서 고객 경험 얘기했으니까 여기도 누가 나와요? 경험, 경험, 경험 나오죠. 순서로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이런 센스를 발휘해서 읽어주길 바라. 봅니다. 고유한 경험을 만들어주고, 첫 번째, 만들기만 하면 안 되지. 경험 만든 다음에 뭐 해줘야 돼? 편안함도 제공해줘야 되지, 그지? 편안한 서비스를 고객에게. 그러는 거 두 개 묶어서 하나의 주어가 된 거야. 그래서 동사에 s가 붙었죠, 그죠? <laughs> 이렇게 이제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주고 고객들한테 편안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게 무엇을 어디로 이끌었어? 이게 이제 또 만족. 만족하면 결과적으로 뭐해? 별점 <laughs> 줘야지, 그지? 만족과 eventually 결국은 customer loyalty, 그죠? 고객의 로열티, 철자 조심하세요. L로 시작합니다. 충성심이에요. 고객의 충성입니다. 다시 말해 충성은 배신하지 않는 것. 다른 호텔을 이용하지 않고 그 호텔만 쓰는 걸 로열티라고 합니다. 그죠? 고객의 충성을 야기합니다. 어디로 해? 그 서비스 제공업자 혹은 브랜드, that is 즉 다시 말하면 호텔 말하는 거죠. 이런 얘기예요. 됐지? 좋았어. 여기 in particular, 특히나, 특히나라는 말이 나오면 앞 내용이랑 다른 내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기 조금 더 심화된 정보를 덧붙이는 거야. 그지? 특히 most recent technological boost, 가장 최근의 기술적인 향상, 가장 최근의 기술적 향상 뭐야? 스마트폰이죠. <laughs> 그치? 조심해라. 너 여기 나와 있는 이거 received by, 너 조심해야지. 아, 이게 동사겠어? 이게 동사겠어? 가장 최근의 기술적 향상이 받았다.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이거는 채, 택, 된이라는 과거분사야. 서술어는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뭐뭐로 대표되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너네가 어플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 휴대전화 어플. 휴대전화 어플로 대표된다. 다시 말해 휴대전화 어플만 딱 보면 알 수 있다. 휴대전화 어플이 대표입니다. 이런 얘기죠. <laughs> 이렇게 하면 어렵지 않지, 그지? 좋았어. 계속합니다. Indeed. 실로, 참으로, 진짜로. 그럼 뭐가 나와야 돼? 여러분들 indeed도요. In particular랑 비슷해. 앞에 나온 내용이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이 내용에 대해서 첨언, 말을 덧붙이는 거야. 심화 정보를 주는 거야. 그럼 당연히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관련된 말 나오겠죠? 그쵸? 보세요. 그래서 나왔잖아. Empowering. 근데 요 단어가 생소한 친구도 있을 것 같아. 권한을 줍니다. 그죠? 권한을 주다니까 A with B. 아니, 여러분 A에게 B를 주다 어디서 많이 본 친구 있는데 이런 거 비슷한 친구. 그렇지. Provide 비슷하지, 그지? A에게 B를 주다. A에게 B를 주다. Empower는 A에게 B라는 권한을 준다는 얘기야. 그래서 볼게요. Empowering tourists with mobile access. 휴대전화를 사용한 접근권을 주는 거죠. 휴대전화를 몇 번 누르면 여기에 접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야. 어디에 접근할까? 당연히 호텔이죠. Services such as hotel reservation, airline ticketing, 항공기 티켓 끊기, 그리고 recommendations for local attraction. 여기까지 괄호치자. 그 지역 관광지 attractions는 매력적인 관광지를 얘기하는 거야. 관광지에 대한 추천까지, 내 추천 같은 그런 것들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그런 권한을 주는 것. 주어. 서술어 누구야? generate가 아니라 generates 해야지. 왜? 동명사 주어잖아. 동명사 딱 한 덩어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동사 s가 들어가야지. 수업 때 다 한 거 맞죠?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는 거 맞죠? 예, 관광객이 휴대전화로 요런 데 접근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만든다. 강력한 흥미. 그리고 considerable 철자 조심하세요. 상당한 profits, 수익을 만들어준다. 아, 봐봐. 진짜 별 내용 아니고 단어만 체크하면 이 녀석은 마스터할 수 있다. 여기까지.